Far away, you my sunshine. We are together.
와!
준비 시작! Who to the little who? 일단 저는 뇌를 맡았는데요. 나래는 손재주가 좋아서 손을 담당하고 있고.
음.
나야 너야 우리 주님 공동체를 준비! 나야 너야 우리 주님 공동체를 한 번 더!
술 먹어. 두둥 두둥.
재능 있는 거 맞아? 하나, 둘.
그쵸 그쵸. 안 멈췄어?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모자이크? 신부님이 그 기술이 없어. 생 라이브.
혼자 어디 가신 줄 알았잖아.
선생님 퍼줄 때 부족하면 더 달라고 해.
오케이. 통과.
입방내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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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방내옵니다.
빠른데?
조금만, 조금만. 아, 너무 조금이야.
너무 양심적이야. 통과. 방법에 방법에
통과.
스알티엘을 낳고 스알티엘은 스룹바벨을 낳았다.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야킴을 낳았으며 엘리야킴은 아도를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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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기어봐봐.
Good morning. 인균이의 이십사 시. 인균이는 사실 부끄러움을 많이 탄다. 하지만 늘 나름 즐기고 있다. 일어나! <laughs> 멋있어. 거부하지 않는 편안함.
썼다고 생각하고 빨대를 썼다고 생각하고 가세요. 네.
이거 이거 어디다가 넣어야 되지? 이거 아직 남았는데?
자, 우리 정답 외쳐요. 정답. 자, 준비. 자, 이제 그만. 자, 하나씩 볼게요. 비닐류 통과할게요. 캔, 병류 통과. 스티로폼 땡! 자, 플라스틱 발사! 발사!
오, 잘 그렸어.
여기 분리수거통 세 개가 있는데 쓰레기를 잘못 버려서 더 큰 환경오염을 초래하는 모습입니다.
오, 멋있어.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빨리 누군가 적어줘야지 그거를 기억하잖아. 그래서 그 역할은 손이 합니다. 손인 친구들 외에는 이 펜과 메모를
끝이에요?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친교를 이루며 빵을 떼어 나누고
기도하는 일에 전념하였다.
이게 문제예요.
이거 물로 지워지는 거야?
네, 지워집니다. 우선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
신약성경 몇 권일까?
그
너무 쉽지?
어.
스물일곱.
오, 정답.
오, 정답.
오. 호랑이 스티커 하나.
프로그램 이름은 숨참고 파파도인데요. 프로그램 이름은 숨참고 파파도인데요.
아이고. 아. 오. 잘 받아, 잘 받아.
여기서 두 개 넣으면 역전.
<laughs> 나이스 샷.
자, 읽어주세요.
마음대로 해. 꽉 뽑기만 해보면.
원하는
자, 원하는 파트, 원하는 사람 것만.
고기 좀 덜자 여기. 고기 많이 먹어야 돼요.
저희 고기 조금만.
누구야? 채널 잡았고 현수다.
도영아 움직이면 안 돼. 가만히 있어야 돼.
네모난
자, 너무 오래 고민하지 마세요. 그 친구들이 있으니까. 자, 일단은 뜯지 말고 가져간 채로 돌아가세요. 자리로 돌아가세요.